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우편사업진흥원의 채용 담당자 임동환 주임입니다. 앞서 발표를 그 두 대표님과 그리고 한국남부발전에서 너무 잘 해주시고, 제가 채용 담당을 이제 한 지 한 3년이 됐는데 저도 처음 듣는 내용들, 이런 부분들이 있었구나 싶을 정도로 좋은 내용들을 이제 공유를 해주심에, 아, 이 자리 오기 너무 잘했다. 내가 이게 우리 진흥원의 사례만 발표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배울 수 있고 또 돌아가서 우리 진흥원의 채용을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지금 감사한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우편사업진흥원 그럼 채용 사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우편사업진흥원은 앞서서 이제 공기업, 공공기관들에 대한 분류를 좀 들으셨겠지만, 저희는 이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의 우정사업본부, 흔히 말하는 이제 우체국 그 산하의 이제 공공기관으로 있습니다. 위탁집행형 준정부 기관이고요. 저희가 이제 수행하고 있는 사업들은 우체국과 관련해서 우체국 쇼핑몰을 저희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우편 상품들을 이제 만들고 판매하는 일, 그리고 그런 우편과 관련된 그런 문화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 우정문화, 그리고 이제 우편 고객센터는 저희 우체국과 관련된 그런 문의 전화들 전부 다 받고 있는 그런 콜센터 운영하고 있는 공공기관입니다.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수행하고 있는 사업들이 영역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앞서서 이제 발표해 주셨던 남부발전의 경우 이제 전력을 이제 생산하고 판매하고 이제 그런 일들을 할 텐데, 저희 이제 쇼핑몰, 온라인 쇼핑몰 실제로 운영하고 있고, 또 콜센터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뭐 우편이라든지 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제작하고 발송하는 그런 업무, 그리고 이제 문화 사업도 맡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이제 영역에서 좀 사업을 수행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채용도 과거에는 이제 용역이라든지 좀 파견 통해서 수행했던 그런 업무들도 비정규직 이제 정규직 전환을 통해서 전부 우리 원의 이제 직원으로 직접 고용을 하게 되면서 채용도 굉장히 이제 다양한 영역에서 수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우체국 쇼핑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쿠팡이라든지 티몬처럼 이제 쇼핑몰을 직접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쇼핑몰을 이제 유지 보수하고 개발하는 그런 개발자들이 필요해서 이런 프로그램 개발자들 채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상품 같은 것들 이제 QC, 상품 QC라고 해가지고 저희 이제 물건들 이제 퀄리티 같은 거 검증하고 또 컨트롤하는 그런 이제 상품과 관련된 그런 지식들 있는 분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상품 QC 채용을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MD도 쇼핑몰 할 때 이제 빠질 수가 없는데 공산품 MD라든지 식품 MD라든지 그런 식품에 대해서 좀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판매 같은 것들을 이제 촉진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들 기획하고 직접 운영하는 분들 저희가 채용을 하고 있고요. 사진 촬영 같은 이런 특수 직무도 있는데 쇼핑몰에 이제 올라가는 그런 이제 사진들, 그 상세 페이지에 올라가는 그런 사진들을 직접적으로 이제 촬영해 주시고 그런 업무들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실제로 이제 좀 소상공인 분들이나 뭐 지역에 계신 이제 농가 이런 분들이 쇼핑몰에 필요한 이런 사진 같은 것들을 직접 이제 촬영을 하고 그런 상세 페이지 제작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저희 우체국 쇼핑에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런 업무로 사람을 이제 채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우체국 콜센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국내 우편 그리고 국제 우편, 우체국 쇼핑 이게 업무 전반적으로 좀 관련된 이제 문의 전화들을 전부 다 이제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뭐 2차 민원 상담이라든지 그리고 뭐 콜센터 전화 상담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상담원분들을 저희가 이제 채용을 하고 있고, 국제 관련해서 이제 국제 행방 조사라고 해서 각 이제 언어별로 좀 그 국제의 이제 우편이라든지 그런 고객의 이제 문의사항 그런 서비스 같은 거 대응하기 위한 그런 인력들을 채용을 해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사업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우정문화는 아까 저희가 우편과 관련된 그런 문화 사업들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우정문화 쪽에서 이제 저희가 실제로 우표박물관을 지금 명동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물관 운영과 관련된 그런 직무로 사람을 채용을 하고 있고, 또 우체국 사보라고 해가지고 우체국과 관련된 사보도 저희가 이제 정기적으로 제작을 하고 배포하고 있기 때문에 사보 관련된 그런 업무 담당자들 채용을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좀 뭐 비대면 온택트 관련해 가지고 이제 온라인과 관련된 그런 콘텐츠들을 좀 제작하는 인력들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저희가 지난주 금요일에 채용 공고를 이제 마감을 했는데, 그 직무 중에 이제 콘텐츠 제작 쪽에서는 뭐 영상이라든지 카드 뉴스라든지 그런 걸 이제 제작하는 그런 이제 업무로 청년 인턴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우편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그 우편 상품 실제로 이제 만드는데 나만의 우표라든지 그런 뭐 생활정보 홍보 우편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기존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그런 이제 우표인데 그것들을 이제 조금 더 현대화 해가지고 나만의 이제 우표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들의 이제 사진으로 본인만의 이제 우표를 가질 수 있도록 제작을 하고 있고, 생활정보 홍보 우편이라고 해서 지역 이제 상인들 그리고 뭐 사업자 하시는 분들한테 그 사업장을 이제 소개할 수 있게끔 주변에 이제 뭐 아파트라든지 주거지에 저희가 이제 발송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 이제 제작해주고 홍보해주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럴 때 이제 들어가는 뭐 디자이너들, 웹 디자이너들이 좀 필요하고 출력하고 제작하는 그런 업무들도 사람을 이제 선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검찰청, 경찰청이라든지 법원 같은 데서 이제 여러분한테 고지서 날아가는 것도 저희 진흥원에서 전부 다 이제 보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전자우편 데이터를 이제 가공하고 또 검수하고 정보보안 관련해 가지고 또 업무를 담당하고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다양한 이제 사업 영역에서 좀 사람들을 많이 채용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저희 기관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블라인드 채용을 이제 도입하게 된 것은 블라인드라고 하면 이제 직무 능력과 좀 무관한 지원자의 정보는 배제하고 평가를 하겠다는 의미거든요. 대외적으로는 저희가 좀 공정한 사회 실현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선도적인 공공기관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을 했고, 또 내부적으로는 저희 기관에 좀 맞춤형 인재를 채용을 해서 직무 능력만 평가를 함으로써 좀 이제 비용을 최소화하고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겠다는 그런 의도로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의 이제 기관들과 마찬가지로 서류 전형, 필기 전형, 면접 전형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고요. 블라인드 채용 이제 도입 과정에서는 기획재정부라든지 고용노동부라든지 인사혁신처라든지 상급 부처에서 굉장히 이제 지침 같은 것들이 많이 내려옵니다. 그 공공기관의 규정에는 채용과 관련된 별도 이제 세칙을 마련을 해야 된다. 채용 비위를 뭐 일으켰을 경우에는 징계 양정 기준에 따라서 어떻게 징계를 내려야 한다. 그리고 이제 채용 같은 경우는 뭐 기관장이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별도 이제 인사위원회를 둬가지고 인사위원회를 통해서 좀 통제를 해야 된다. 그런 내용부터 해가지고 채용 공고를 내기 전에는 이제 주무부처 협의를 무조건 거쳐야 된다라는 내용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 이제 저희 공문을 받았던 건데, 필기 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합격자들 점수랑 좀 커트라인까지 좀 공개를 하도록 권고가 내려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상급 부처의 좀 지침 같은 것들을 저희 이제 채용 운영할 때 많이 최대한 이제 반영을 하고 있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좀 블라인드 채용을 저희가 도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만의 좀 자랑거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 이제 채용 공고문의 좀 정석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따 다음 이제 장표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저희 채용 공고와 관련해서는 굉장히 이제 자세하게 좀 채용 조건들을 전부 다 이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채용 인원 정확하게 공개를 하고 있고, 채용 직급, 뭐 시험 과목, 배점 비율, 응시 자격, 그리고 직무별로 저희는 맞춤형 직무기술서를 지금 만들어가지고 배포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작년 기준으로 한 207개의 직무기술서가 완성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이제 직무기술서를 통해 가지고 채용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업무 진행하면서 좀 나름대로 되게 뿌듯하고 자랑스러웠던 거는 저희가 2020년도 이제 그 인사혁신처랑 기재부랑 고용노동부에서 합동으로 이제 발행하는 공정채용 가이드북이 있는데, 거기 이제 저희 기관이 대표 사례로 좀 실려가지고 아, 내가 만들었던 이제 공고문이 여기 사례로 실렸구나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뿌듯함, 업무에 있어서 좀 보람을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렇게 실릴 수 있었던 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다양한 분야 이제 직무기술서들을 전부 다 이제 일일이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공고문 내에 좀 블라인드 위배 사례가 이제 어떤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쓰지 말아달라라는 이제 구체적인 사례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고, 채용 공고 내에 이제 뭐 급여라든지 뭐 근무 형태, 근무 조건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공개를 했던 점이 대표 사례로 들어가는데 좋은 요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저희가 지난주에 공고 마감했던 것들 보여드릴 텐데요. 일반직으로 이제 처음에 이제 공고를 저희가 하나의 공고문에 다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번 채용 같은 경우는 14개 분야 이제 21명의 이제 직원을 채용을 하게 되는데, 그것들을 하나의 이제 공고문에 다 넣게 되면은 그 상이한 부분들이 좀 지원자들에게 어려움과 혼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분야별로 좀 채용 공고문을 나눠놨습니다. 가장 이제 여러분들 많이 좀 접근성 있고 그리고 좀 지원들이 많은 일반직을 이제 대표적으로 봤을 때, 일반직은 이제 업무들을 이런 것들을 수행한다. 구체적인 이제 업무들을 적어놨고, 입사 후에 어떤 업무를 바로 수행하게 되는지도 기재를 해놨습니다. 응시 자격 같은 경우도 저희는 이제 일반직 그냥 신입과 그냥 청년과 이제 비수도권 지역 인재로 나눠놨는데, 일단 기본적인 자격은 저희가 이제 청년고용촉진특별법상 이제 34세 이하인 자로 좀 자격 요건을 만들어놨고, 그 중에서 이제 비수도권 지역 인재 1명, 제한이 없는 그 일반직 쪽이 2명 이렇게 해놨는데, 비수도권 지역 인재가 어떤 것들을 이제 뜻하고 어떤 의미가 있으니까 이것들을 잘 보고 좀 지원을 해라 라는 이제 의미로 좀 저희가 다 기재를 해놨고요. 근무 조건 및 보수 분야도 보면은 저희는 이제 초임 연봉이 지금 얼마다라는 부분까지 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취업 준비할 때 뭐 0명 뽑는다, 뭐 연봉은 뭐 내규를 따른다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좀 취업 준비생들에게 좀 정보를 제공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전부 다 제공을 하고 싶었고, 뭐 근무지가 어디, 전자상거래 지원센터는 뭐 어디다, 뭐 우체국 쇼핑실은 뭐 어디다, 그리고 입사 이후에는 뭐 일반 연봉제 이후에 뭐 성과연봉제로 이제 전환이 되고 그 외 수당들이 어떻게 되어 있다, 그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기재를 해 두었습니다. 전형 절차랑 방법에 대해서도 다 기재를 해놨는데, 직무수행 능력과 직업기초 능력 50, 50으로 평가를 한다, 30배수를 선발하겠다, 그리고 필기 전형에서는 어떤 문항들이 출제가 될 것이다. 필기 전형 장소 같은 경우는 좀 추후 공지 예정이라고 나와 있지만 서울 지역으로 이제 나와 있고, 면접 심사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하 면접 50%, 경험 면접 50%로 진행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면접 전형 이후에도 이제 제출해야 될 서류들 저희가 전부 다 이제 기재를 해 두었고, 가점 그리고 이제 우대사항 같은 경우는 법률에 이제 근거가 있는 것만을 저희가 좀 가점 사항으로 이제 넣어놨습니다. 공고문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까지 보여드릴 수 있고요. 이러한 공고문 기재된 내용들을 어떻게 좀 평가를 해왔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서류 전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무분별한 스펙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일례로 뭐 어떤 기관들 같은 경우는 어학 성적이 이제 몇 점 이상인 자로 이제 자격 요건을 두었는데, 저희는 좀 이제 법률이라든지 지침상의 근거가 있지 않으면은 그것들을 이제 제한을 전부 다 이제 해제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학 같은 경우도 저희는 이제 뭐 국제행방조사라든지 좀 외국과 관련된 그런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만 좀 어학과 관련된 그런 성적을 기입할 수 있게 기입칸 자체를 이제 만들어놨습니다. 그 부분도 뒤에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편견 요소 삭제는 뭐 모든 공공기관이 지금 하고 있는데, 뭐 출신 대학이라든지 가족관계, 성별, 나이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이제 기재하지 못하게끔 지원서에 이제 항목을 삭제해놨고, 혹시라도 그런 인적 사항들이 드러날 경우에 불합격 처리한다는 이제 문구가 있고, 실제로 블라인드 위배 사항이 발견될 경우에는 저희는 전부 불합격 처리하고 있습니다. 지원자분들이 작성했던 입사 지원서 갖고 왔는데요. 기본 인적 사항은 이건 저희 좀 인사 담당자들이 이분들한테 이제 뭐 합격이라든지 뭐 불합격 여부 같은 것들 알려드려야 되고 하다 보니까 좀 나왔는데, 이 부분은 이제 평가위원들한테는 날라간 상태로 제공이 되게 됩니다. 가점이 어떤 게 들어가고, 그리고 공통 자격, 저희 결격사유에 해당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 체크하게끔 만들어놨고, 교육사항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교육이랑 직업교육, 저희 이제 과목명이랑 이제 주요 내용들 기재를 해서 그 관련성에 따라서 좀 점수를 평가하게끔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격사항 같은 경우도 저희가 좀 내부 기준에 의거해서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들을 저희가 좀 배치를 해두었고요. 그 자격증이 아닐 경우에는 검색이 아예 불가능하게끔 시스템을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경력사항과 경험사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네, 자기소개서는 제가 준비를 못했네요. 바로 필기전형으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필기전형 같은 경우는 외부 대행업체에 좀 위탁을 맡기고 있고요. 대행업체 이제 위탁을 맡길 때 뭐 CCTV 설치라든지 외부 출입 통지라든지 이런 부분들 저희가 이제 진흥원 감사실과 함께 전부 다 이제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학원 강의자, 뭐 수험서 발간 경력자가 이 그 문제 출제위원으로 들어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 기준으로 필기 점수를 이제 개인별로 전부 다 이제 공개하고 있습니다. 필기 같은 경우는 뭐 직업기초 능력이랑 직무수행 능력 평가를 하게 되는데, 직업기초 능력 같은 경우는 문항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뭐 보건소에서는 4월 1일부터 한 달 동안 재학생 대상으로 뭐 금연교육 몇 회, 몇 회, 몇 회 하려는 계획이 있는데 그때 조건은 이러이러합니다. 그때 옳은 것은 혹은 옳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라는 식으로 문항이 나오는데, 풀어보면은 이건 사실 웬만하면은 이게 다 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문제들이 한 50개가 이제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제 하나의 문항에 조금 덜 시간을 이제 할애를 하고 빠르게 다음 문항으로 넘어갈 수 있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직무수행 능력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분야별로 좀 전공 시험을 이제 직무수행 능력으로 이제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 이공계 같은 경우에 뭐 기사 시험 같은 걸로 대체를 하고 있고, 인문사회, 그러니까 행정, 일반 행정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제 경영학 그리고 뭐 재무 뭐 이런 쪽으로 좀 대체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인성검사도 저희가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인성검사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어떻게 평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진 않고 인성검사 이제 결과가 그 면접위원들한테 이제 제공이 되고 그 면접위원들이 그걸 이제 참고용으로 활용을 합니다. 인성검사 같은 경우도 문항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고 주어진 시간은 짧기 때문에 하나의 문항에서 좀 고민을 한다든지 오래 시간을 끌게 되면은 문항을 다 풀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제 생각나는 것을 체크할 수 있게끔 문항을 좀 만들어 놨고요. 그럼 문항에 대한 이제 리포트는 뭐 원만성이라는 이제 상위 그 카테고리 내에서 좀 어떠어떤 것들이 있는데 각각의 점수가 몇 점이고 위험 수준, 뭐 위험하지 않은 수준, 일반적이다 그런 부분들이 좀 나와 있어서 면접위원분들이 이 부분은 이제 참고로만 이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면접 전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외부위원이 무조건 들어가게끔 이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위원 섭외하는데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외부위원도 한 번 했던 외부위원이 연속으로 좀 선정할 수가 없게끔 좀 제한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인사혁신처 이제 국가인재 DB를 좀 활용하겠다고 저희가 이제 협조 요청을 보내서 인사혁신처에서 이제 면접위원 풀을 보내주고 거기서 좀 저희가 면접위원을 이제 선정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면접위원, 외부위원 선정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많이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 면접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직무가 굉장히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 그 다양한 직무별로 좀 적합한 그런 면접들을 좀 넣어놨는데, 뭐 연구직 같은 경우는 실제로 프로젝트 같은 것들 많이 발표를 하고 아니면은 뭐 외부 용역 업체들로부터 프로젝트 같은 제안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발표 면접을 통해서 뭐 전문성이라든지 그런 PT 능력 같은 것들 지금 보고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 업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경험 면접과 함께 좀 이제 실기 과제 직접 이제 컴퓨터시 대여해서 실기 과제를 수행하고 그 결과물을 면접위원들이 평가하게 함으로써 실무 능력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직 같은 경우는 이제 상황 면접이라고 해서 저희가 아무래도 업무를 수행하다 보면은 그 문제 상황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코로나 상황에서 지금 뭐 화훼 농가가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뭐 이런 상황에서 뭐 화훼 농가의 이제 뭐 매출이라든지 그런 재고들 많이 이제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좀 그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것인지, 뭐 지자체와 어떻게 협업을 할 것인지 그런 부분들이 이제 문항으로 나오게끔 좀 실제 상황들을 구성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토론 면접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그램 개발자들처럼 실제로 이제 기획자랑 이제 업무 수행하는 사람들과 좀 협업을 해야 되는 분들의 그 토론 면접 를 이제 평가 척도로 좀 사용을 해가지고 뭐 대인관계 능력이라든지 의사소통 능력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분야 공통적으로 경험 면접을 보고 있는데 그건 이제 과거의 이제 경험 행동들이 좀 미래의 그런 이제 직무 수행을 좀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척도라고 저희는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는 블라인드 채용과 블라인드 채용 도입 전과 도입 후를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일단 입사자들이 이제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여성과 이제 고졸자 많아졌고요. 그리고 신규 입사자의 이제 전공 같은 경우도 블라인드 채용 이전에는 12개 정도였는데 블라인드 채용 후에 35개까지 좀 증가를 했습니다. 연령대 같은 경우도 블라인드 채용 이전에는 아무래도 좀 20대와 30대에 좀 치중되어 있는 모습이 있었는데 블라인드 채용 이후에는 그 이제 뭐 40, 50대 그리고 10대도 들어오게끔 좀 다양성을 좀 가져올 수가 있었고요. 실제로 이제 성과 같은 경우도 많이 나왔습니다. 저희 신규 직원 입사 첫 해 업무 성과 그리고 업무 목표 달성률을 보면은 블라인드 채용 이전과 이후를 비교했을 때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는 아직 검증하지 않았는데 증가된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신규 직원의 이제 채용 절차 만족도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조사했을 때는 그 모든 항목에서 전부 다 이제 높은 점수를 향상된 점수를 이제 보여줄 수가 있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뭐 공공기관 이제 입사수기 공모전 같은 데서도 이제 많이 수상을 하는 결과물들을 갖고 왔습니다. 실제로 저희 이제 기관의 이제 선배님 그리고 새롭게 입사한 이제 신규 직원들 얘기를 들어봐도 선배님 같은 경우는 그 기존 직원들이 이제 고스펙이어가지고 그냥 이제 믿고 있었던 점이 있지만 새롭게 이제 입사한 이제 블라인드 직원들 같은 경우는 관련된 이제 경력이랑 경험 그리고 교육 사항들을 이제 쌓고 있다 보니까 이게 신입사원이 맞나 싶을 정도로 업무에서 좀 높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이제 인터뷰를 했고요. 이번에 새롭게 이제 입사했던 신규 직원 같은 경우도 좀 부동산학을 이제 전공했다는 점에서 다른 이제 기업에 취업을 하는 것이 쉽지 않았는데 저희 쪽에서 마침 이제 부동산 관련된 그런 직무로 이제 선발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이제 갖고 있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이라든지 공부했던 이제 교육들 그리고 이제 일했던 경험 같은 것들이 저희 채용할 때 많은 도움이 됐고 실제로 업무를 수행하면서도 많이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 그런 내용의 이제 인터뷰를 보여주었습니다. 저희는 추후에는 이제 규정 같은 것들 조금 더 이제 정비를 하면서 채용을 조금 더 공정하게 만들 계획이고, 저희 이제 내부 직원들한테 뭐 산업인력공단에서 이제 주최하는 그런 면접관 교육 같은 것들 전부 다 이제 이수하게끔 해서 직원들의 이제 면접 역량을 좀 갖추게끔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원자 중심의 이제 좀 채용으로 채용 종료 후에 지원자 설문조사를 통해서 좀 추후 채용에 반영할 수 있게끔 좀 채용을 발전해 나갈 그런 방안을 갖고 있습니다. 공정한 사회 그리고 꿈꾸는 도전 될 수 있도록 한국우편사업진흥원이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